한 명의 여배우가 업계에서 자리 잡기까지 데뷔 전에 최대한 띄우고 키워서 이후 각종 채널로 끊임없이 관리하는 그야말로 여배우 중심의 made in JA 시스템이 된 지금이지만 예전에는 이렇게까지 하지 못했고 어, 더 예전에는 몇몇 배우를 제외하고는 오로지 작품으로 승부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죠. 그러다 보니 그때는 많은 여배우들이 롱런하지 못하는 시절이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쩌면 시대를 잘못 만난 여배우 오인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아야네 유리아입니다. 아오이소라 등이 네임드로 활동하던 시절에 조용히 등장한 아야네 유리아는 큰 키는 아니어도 비율이 좋아 커 보이는 스타일이고 타이트한 옷으로 볼륨을 줘도 충분했지만 레이스라든가 만화 여주 같은 원피스를 주로 코디하는 등 좀 다른 느낌의 배우였죠. 한편으로는 큰 눈과 볼살 등으로 인해 입체감이 있어서 성형 배우에 비해 감이 좋다는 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남배우 오다기리가 테이프를 끊은 이후 당시 최장이었던 사와이류를 초반에 세 번씩 만나며 전투의 길이 잘 잡힌 가운데 아끼던 멀티전도 해금하며 본격적인 배우의 길에 들어섭니다. 그리고 유광석과의 오피스 장기전으로 기억되는 이 작품은 메가히트를 기록하게 되죠. 이어서 타부치와 사메지마까지 만날 사람은 거의 다 넘어선 아야네 유리아인데 데뷔 삼 개월 만에 모든 활동을 중단한다는 소식이 알려집니다. 이어서 블로그와 트위터가 완전히 폭파되면서 현실이 되었죠. 건강상의 이유라고 합니다만 이 정도면 은퇴각이란 걸 누구나 알 수 있는 가운데 이상한 것은 이때가 마의 여섯 작품을 넘은 시점이었고 신인임에도 당시 에이치엠피에서 가장 잘 나가는 주자이자 이듬해 이 레이블의 탑이 될 것이라 예상되는 추세여서 의문이 생기는 겁니다. 항간의 스폰서라든가 주변에 걸렸다는 설도 다소 있긴 하지만 전속 배우치고 너무 빡세게 돌렸다는 평이 많았죠. 어쨌든 월 한 개의 릴리즈로 관리되는 요즘의 전속 시스템이었다면 하는 아쉬움이 드는 배우였습니다. 다음은 아야나미 유메입니다. 어릴 때부터 아이돌과 그라비아 활동을 하면서 인지도가 좀 있던 유메를 밀리온에서 눈여겨보다가 픽업하여 데뷔시켰고 해오던 아이돌 활동도 무대를 도쿄로 옮겨서 제이에이와 병행하는 배우였습니다. 무엇보다 로리 캐릭터임에도 하드한 작품을 주로 해오면서 반전 매력이 있었죠. 이듬해에는 스카파의 신인 여배우상에 노미네이트가 될 정도로 성장하기도 했으나 마츠오카 치나에 밀려 수상은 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계기가 된 건 아니겠지만 데뷔 일 년이 채 안 된 시점에서 신작 릴리즈가 안 되더니 에스엔에스 업로드마저 중지되면서 결국 은퇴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이 정도 캐릭터라면 키카탄으로 전향해도 한 바퀴 이상 돌 수 있는 배우로 평가됨에도 그냥 접었다는 것은 뭔가 끝이 좋지 않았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도 같고 당시 악명의 밀리온이 아닌 다른 레이블이 아쉬웠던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후로는 하시모토 니모라는 이름으로 한동안 코스어 활동과 클럽 댄서로 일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네요.
이어서 아이세 미키입니다. 공식 데뷔 이전에 모모카 코토네로 시로토에서 몇 개의 작품이 릴리즈된 이후에 카와이를 통해 데뷔했었죠. 어찌 보면 이 배우는 시대의 아쉬움보다는 미소녀나 로리 이미지로 굳어진 캐릭터가 확장되지 못하고 막을 내린 부분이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카와이는 이토마유키가 들어온 즈음에 레이블 컨셉의 변화가 생겼으나 어, 그전에는 거의 미소녀 작품만을 취급한 레이블이었죠. 아이세 미키 또한 키카탄 전향 이후 작품에서도 이미지가 그대로 이어지는 모양새였습니다. 웬만한 동안 아니고서는 이 캐릭터로 롱런이 쉽지 않은 실정에 결국 일 년 반 정도 활동하다가 은퇴하게 되었습니다만 은퇴 전에 나온 몇 개의 작품에서 달라진 모습에 대한 호평이 있기도 했죠. 감이 좋은 얼굴이라도 이게 연기로 이어져야 빛을 보기 마련인데 굳어진 캐릭터만 소비될 뿐 다양한 연기로 성장하지 못한 것 같고 은퇴의 갈림길에서 학업을 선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카와키타 리나입니다. 십칠 년 십이월에 결혼 오 년차 숙녀계 배우로 데뷔했고 한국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타메이케 고로 전속이었지만 깔끔하고 순수한 외모이면서 숙녀계 배우치고 귀여움도 상당해서 많은 이들이 기억하는 배우였죠. 마돈나에서의 망작 한 개를 제외하고는 모두 수작으로 평가받는가 하면 상승 추세에 갑자기 사라진 배우로 불리기도 합니다. 다섯 개의 전속작 가운데 마지막 작품은 마치 본인의 스토리를 담아낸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 즉 비밀로 출연했다는 게 설정만이 아닌 리얼이고 이후 그에게 들켜서 갑자기 은퇴했다는 현지 매체의 기사가 꽤 많이 나오기도 했죠. 취향은 다를 수 있으나 미모나 몸매 그리고 연기까지 거의 불호가 없던 배우로 불리는 가운데 숙녀계 배우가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배우는 앞으로도 나오기 쉽지 않을 것 같고 판자에선 여섯 개, 프레스티지 한정 작품으로는 두 개가 확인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하세가와 모니카입니다. 구독자님의 추천을 받은 배우로 남극 출신의 하프라고 알려졌지만 출신지나 어느 나라와의 하프인지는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십오 년 팔월에 에스원 전속으로 데뷔하여 이후 프리 활동까지 일 년 정도 활동했고 갈색 머리와 작은 얼굴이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당시 강제 출연 이슈에 편승하면서 은퇴한 것으로도 보이는데 데뷔 전에 들어갔던 섹시 아이돌에서 바로 데뷔로 이어진 케이스라 의문이 좀 들기도 하네요. 아무튼 비슷한 이미지의 하프, 키자키 제시카 이후 모델급 비주얼에 대한 호평이 많았기에 연기에 대한 아쉬움이 있어도 롱런의 여지가 많았던 배우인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이들의 은퇴 이유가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시대적인 문제가 일정 부분을 차지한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어쩌면 짧은 활동이었기에 더 아쉬운 배우로 남는 것도 같네요. 자, 지금까지 시대를 잘못 만난 배우 오인의 이야기였습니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